가끔 그 사람의 표정이 웃고 있는데도 이상하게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어요. 말은 괜찮다고 하는데 괜찮지 않다는 게 느껴져요. 그 미묘한 틈을 알아채고 나면 나는 괜히 조심하게 돼요. 내가 뭘 잘못했나 싶고 혹시 상처 준 건 아닐까 생각하고 사람들 사이에 있을수록 더 많이 신경 쓰게 되고 머릿속은 계속 복잡해집니다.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감정을 너무 잘 알아채는 사람들입니다. 눈치가 빠르다는 칭찬, 정말 좋기만 할까요? 감정에 민감한 사람은 상대의 표정, 말투, 행동, 숨소리까지 예민하게 읽어냅니다. 쟤 요즘 좀 힘든가 봐. 오늘 기분 안 좋아 보이네. 방금 말 살짝 날카로웠어. 이걸 정확히 맞히기 때문에 눈치가 빠르다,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는 칭찬을 듣기도 하죠. 하지만 그 이면엔 쉽게 피로해지고 쉽게 무너지는 감정의 소모가 숨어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감정을 감당하는 사람들. 감정을 잘 알아채는 사람은 상대방의 감정까지 함께 짊어집니다. 누군가가 힘들어 보이면 말 안 해도 먼저 다가가고, 기분이 안 좋아 보이면 괜히 내 행동을 반성하고, 분위기가 어색하면 내가 애써 분위기를 띄우려 해요. 그런데 이게 반복되다 보면 남 감정은 늘 먼저 챙기면서 자기 감정은 맨 마지막으로 밀려납니다. 자신도 지치고 힘들지만 그 감정은 티내면 안 될 것 같아서 조용히 삼켜요. 나는 왜 이렇게 눈치 보지? 이런 사람들은 눈치를 본다는 자각조차 자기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많아요. 내가 너무 예민한가? 그냥 넘기면 될 걸 왜 이렇게 신경 쓰지? 하지만 그건 예민한 게 아니라 그만큼 사람 마음에 민감한 겁니다. 그 공감의 촉이 늘 나를 피곤하게 만들죠. 남들은 왜 그걸 그렇게까지 신경 써? 라고 하지만 그걸 그냥 넘기는 게 잘 안 돼요. 그래서 누가 조금만 무심한 말해도 혼자 오래 곱씹고 표정 하나 말투 하나에 쉽게 상처받습니다. 나도 힘든데, 남들 감정엔 민감한데 정작 자기 감정은 무시하거나 억누르는 경우가 많아요. 나 힘들어. 나도 누가 좀 챙겨줬으면 좋겠어. 이 말 한마디 꺼내는 게 어려워요. 왜냐하면 내가 힘들다는 걸 표현하면 상대가 더 부담스러워할까봐, 혹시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그냥 속으로 사겨요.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나는 왜 이렇게 외롭지? 하는 마음이 올라옵니다. 많이 챙겼는데 정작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없다는 외로움이죠. 좋은 사람이 되려다 상처받는 사람. 감정에 민감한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선을 존중하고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려 늘 조심합니다. 그런데 그러다 보면 자꾸 참고 피하고 넘기는 사람이 되고 상대방은 그걸 괜찮은 사람으로 오해합니다. 그래서 더 많이 부탁하고 더 무례하게 굴고 더 쉽게 선을 넘어요. 하지만 이 사람은 싫다고 말하지 못해요. 그저 속으로만 나도 힘든데 말도 못하고 참습니다. 결국 이 고리는 조용한 희생으로만 쌓이게 되죠. 남 감정은 잘 보이는데 내 감정은 안 보여요. 감정을 잘 알아채는 사람들의 아이러니는 남 감정은 잘 보이는데 자기 감정은 잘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. 남이 기분 나쁜 건 금방 알아채지만 자기가 불편한 건 한참 뒤에야 느끼죠. 오늘 왜 이렇게 지치지?
왜 기분이 울적하지? 하고 돌아보면 이미 너무 많은 걸 감당하고 난 뒤에요. 그래서 더 힘듭니다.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무너졌는지 잘 모르니까요. 감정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, 이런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자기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는 연습입니다. 나 지금 피곤하구나. 이 분위기 내가 다 감당하려 하지 않아도 되는데 내 기분도 소중하잖아. 이 단순한 말들이 감정의 무게를 덜어줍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그 감정을 모른 척해도 괜찮다는 허락. 모든 감정을 책임지려 하지 않아도 되고 모든 사람의 기분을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. 그럴 때 조금씩 내 감정도 숨 쉴 공간을 가지게 돼요. 감정을 잘 읽는 건 정말 귀한 능력이에요. 하지만 그 능력이 당신을 계속 다치게 만든다면 조금은 그 촉을 무디게 해도 괜찮습니다. 가끔은 모른 척해도 돼요. 무심한 척해도 돼요. 남보다 나를 먼저 챙기는 사람, 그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건강한 선택입니다. 당신의 감정도 충분히 돌볼 가치가 있으니까요.